Vlad and Niki.
엄마, 학교 가기 싫어요.
걱정 마, 새 학교야. 재미있을 거야. 가자. 어서 어서. 어. 얘들아, 크리스야. 우리의 새로운 학생.
안녕, chris.
안녕, chris.
모든 게 상자로 만들어졌네. 아야! <laughs> 장난이야.
수업 시작하자.
장난이야. 아, 좋아요. 이상하네.
자, 얘들아, 읽기 수업 시작. A, B, C, D, E, S, T, U.
A, B, C, E, E, S, T, U. 무슨 일이야?
chris, 왜 그래? 책 없니? 받아. 읽어봐.
A, B, C, D.
아하.
B, C, 어? <laughs> 아우!
어, 뭐야? chris!
내가 아니고 쟤네들이에요. <laughs>
그러면 안 돼.
아하. 그래, 그래, 그래. 야, 야, 야.
수업 시간에 참아야지.
어? <laughs>
얘들아, 수업 끝났다.
예! 점심시간이다. 난 스파게티 먹을 거야.
난 브로콜리 먹을 거야.
오, 스파게티! 좋아, 멋지다. 스파게티 먹는다. 난 스파게티 먹을 거야. 점심시간이다. 점심시간.
맛있겠다.
뭐 먹을래?
난 마카로니 치즈.
나도, 나도, 나도. 종이로 만든 마카로니 치즈?
맛있고 건강에도 좋아.
고마워.
네 이름이 크리스였지?
응.
뭐 먹을래?
있잖아, 나 도시락 싸왔어.
그래.
맛있다.
뭐야?
우와. 얘들아, 포크 하나 더 있어?
응, 가져가도 돼.
응, 가져가도 돼. 고마워, 얘들아. 뭐야?
진짜 맛있었어.
가자.
어? 뭐야? 가자! 좋아, 이제 내 차례야.
하하, 너는 그냥 평범한 공이네.
동그랗네. 평범하다고? 흥, 내가 보여줄게. 아, 봤지? 어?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얘들아, 생물 수업 시작하자.
야호.
꽃에 물을 줘요.
오, 좋은 생각 났어. 도와줄까? 아니, 응. 안 돼. 아, 내 꽃. 천만에 마이크. 안 돼, 내 꽃. 앨리스 도와줄까?
안 돼, chris!
chris!
chris, 교장실로 와.
어? 난 그냥 도와주려고 했는데. 교장 선생님. 모든 게 다 종이로 만들어줬잖아요.
왜 꽃을 다 망쳐놨니?
전 그냥 도와주려고 했어요.
도와주려고? 네가 착한 학생이 될 거라는 걸 알고 있단다.
네.
이제 집에 가도 돼.
네, 교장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학교 첫날은 어땠니?
모든 게 다 종이로 만들어졌어. 너무 이상해.
걱정하지 마. 내일은 더 나아질 거야. 내가 도와줄게.
고마워, 엄마.
천만에, chris.
고마워, 잘 자.
잘 자. 좋은 아침, 얘들아.
좋은 아침, 선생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종이로 만든 것들은 다 어디 갔지? <laughs>
그만, 그만, 그만. chris, 종이는 어제 일이잖아.
어? 안 돼. 엄마.
안녕, chris.
놀고 싶어요.
미안해, chris. 오늘은 정말 바빠.
제발요.
너를 위한 것이 있어. 가서 놀아.
정말 멋져. 아, 이거 좋아. 저리 가.
아, 안 돼.
크리스천, 무슨 일이야?
벌들이 내 장난감을 망가뜨렸어.
걱정하지 마. 새로운 걸 가지고 왔어. 이거 너한테 줄게. 가서 놀아.
야호, 이거 좋아. 새 장난감 갖고 싶어. 와, 멋져. 얘들아 안녕. 나 트램폴린 파티하는데 일로 와.
알겠어요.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 어서 들어와. 트램폴린은 정말 재미있지만 기억해야 해요. 안전이 중요하다는 걸. 키를 재보자고요. 이쪽으로. 다음은 chris 차례야. 이쪽으로 가. 다 됐어.
<laughs> 너무 재밌어. 자, 뛰어봐요. <laughs>
잠깐 기다려.
얘들아, 다른 방으로 가볼까? 그래, 가자. 나 좀 기다려. 우와, 야호! 야호! 예!
이거 할 수 있어?
예! 정말 재밌었어.
여기 또 하나 있어.
한번 해보자. 예! 야호! 그래, 해보자. 야! <laughs> 예!
아니, 이건 네 거야. 알았어. 이거 알아.
친구들 오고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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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이 정말 많다.
으이씨. 엄마가 우리 소리 들을 거야.
여러분, 피자 시간이야. 나 따라와. 예!
예! 예!
근데 먼저 손을 씻어야 해.
어? 깨끗해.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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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맛있어. 너무 좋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 크리스는 어디 갔지?
여러분, 여기로 와봐요.
어? 예!
가자, 가자. 트램폴린 파티! 안녕. 여러분, 지금까지 가장 큰 걸 가지고 왔어요. 가자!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어? 어? 크리스! 어, 이게 뭐야? 어! 내 집에서 뭐 하는 거야? 그만해! 그만! 크리스! 우리 집에서 뭐 한 거야?
친구들하고 놀고 싶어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건 항상 좋은 생각이야. 하이파이브!
삼촌, 냉장고에 아이스크림이 없어요.
속상해하지 마. 달콤하고 시원한 모험을 떠나고 싶니?
네.
그래, 가자.
가자.
오, 봐봐. 가자.
가자.
우와.
우와. 여기가 천국인가요?
그냥 아이스크림 가게야.
내가 먼저 갈 거야.
맛이 정말 다양하네.
같이 봐볼까?
예!
가자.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가 뭘 가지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솜사탕, 이건 롤러 토핑, 냉동 레모네이드, 밀크쉐이크 기계입니다.
좋아, 얘들아. 누가 먼저 할래? 가위바위보?
예.
좋아.
가위바위보. 예, 내가 먼저 할 거야.
가자.
밀크쉐이크 먹어도 돼요?
직접 만들어 보고 싶니?
네. 가자. 이제 섞어야 해. 멋지다. 마시멜로 바다. 봐봐, 커다란 마시멜로야.
와,
정말 멋지다. 다 됐다. 예. 정말 맛있다. 예.
뭘 드시겠어요?
모르겠어요.
원하는 건 다 있어요.
피자도 있어요?
네, 만들어 봅시다. 먼저 솜사탕 기계에 설탕을 넣습니다.
와. 오, 핑크색이다. 정말 크다. 솜사탕 피자를 꾸며봅시다. 예. 젤리곰을 좀 넣자. 아이스크림도. 나는 딸기 맛. 나는 껌볼 맛. 맛있다. 오! 이제 우리 피자가 완성됐어. 오, 와. 오, 블루베리랑 포도 맛이야.
얘들아, 이제 그만 먹을까? 내 것도 만들어줘.
알았어요. 좋아.
가자. 아, 고르기 어렵네. 좋아, 각각 하나씩 먹을래.
좋아, 삼촌.
딸기 맛을 먹을래.
삼촌 여기 있어요.
Chris 고마워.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
달콤한 모험을 선사해줘서 고마워요, 삼촌.
천만에 얘들아.
삼촌, 저도 먹어봐도 돼요?
안 돼.
에이! <laughs>